있어.
아, 그
아 씨발.
여기 위에 있다.
오케이. 어 뭐야? 어이구. 조심.
오케이.
저 새끼 죽여. 꺼져 이년아. 바깥 사운드.
화염병 사운드 뭐야? 아이 아이.
천천히 해 천천히. 밖에 왔다.
응.
밖에 둘.
밖에 둘. 너 왔다? 아니?
하나 더.
이거 딴 팀인 것 같은데? 딴 팀인 것 같아. 밖에. 나왔어 왼쪽. 담벼락 가봤나?
오.
오씨.
오.
야야야야야!
<laughs>
어이!
어!
으악! 따스케테.
아우, 잠깐만. 나 전화 좀 하고 올게. 안 되겠다. 이거 디코.
형에서 먹으러 올 수도 있지 않나?
여기 있네. 앞에.
아 맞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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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디발로마.
개새끼야. 아 뺏김 씨발.
아 DBS 존나 맛없음.
아 씨년.
나 그 옆에 거 먹었는데 바로 삼등 나왔는데?
오 뭐야?
뭔데?
야 머리 스카우트 썼다.
어.
지원아. 머리 스카우트 썼다.
아, 저기도 보급 떨어졌네.
이거 연막 뿌렸어 지금 니한테.
어.
어디 어디?
믿을게. 씨발.
아 뭐야 있다. 치코리타인데 씨발년? 옆에 노핑 치코리타. 아 이 새끼 길리였구나.
아, 이게?
아 이거 쏘는데?
아 나 못 살림 못 살림 못 살림.
어, 기절이야, 기절이야.
어디 있음? 어디 어디?
집에 하나 있고 치코리타 하나 있었어. 길리 있고.
그 아까 정수 뒤에서 쏘는 거.
내 죽은데 앞에 숲을 3개 있다 이가 준.
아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그 숲풀에 있어 치코리타.
아, 씨발.
어디야?
그 나한테 푸시?
치코리타 있어 숲풀. 어 있네 왼쪽 나무.
나한테 푸시? 나한테 푸시? 아이고야.
각이 안 나와.
뒤에.
이렇게.
아!
까비.
이거 안 되는데? 뺄게.
좆됐다.
아, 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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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노핑, 노핑.
파핑 간디.
아, 예?
어? 파핑 어디?
바로 앞에.
모름 씨발 나도 노핑 내렸어.
아, 예?
몇 번? 아니, 미친. <laughs> 가자, 게이야.
또 줘.
어디 가는데?
아, 씨발!
뭐야, 나 먹었는데. 맞아. 맞아, 안 죽었어? 아, 뭐야, 이거.
어디서 맞았는데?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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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딘데?
경찰서 위에, 경찰서 위에. 헤드 맞았음, 헤드 맞았음.
어! 씨발 신조 사사게요.
헤드 맞았어.
어디?
뒷방인데? 옥상.
옥상이?
아야야야야. 어, 옥상, 옥상. 샷건인데?
아!
오이.
어.
또 있음?
없어 없어 없어. 옥상에는 없어.
빨리.
왔다! 내가 봐줄게 씨발.
밥이요. 어디 갑니까?
어떻게 뭐 시원하게 밀 박든가 아니면 뭐 남자답게 도망가든가.
에란겔은 남자답게 도망가자.
여기서 서버니 가는 거.
어. <laughs> 남자답게 도망가든가.
사이코패스인데?
차고 하자.
<laughs>
여기 가자. 땡겨서 여기 가자. 낙하산 땡겨서. 파핑 가자.
어, 오케이.
낙하산.
아 근데 서버니는 씨대겐인데 진짜.
<laughs> 남자답게 도망가는 거지.
아무도 안 가긴 할 듯 씨발.
아, 절대 안 가.
야 노란핑도 간다.
아, 제발요. 좆된 것 같은데?
하면 쳤고.
아씨. 야 좆된 것 같다 지훈아. 이거 왜 하는데. 야 1평집에서 뭐라도 먹어야 된다.
이제 살 수 있냐?
<laughs> 이 새끼들이랑 다 있어야 된다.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야!
개새끼 죽여! 잡았어, 잡았어!
야, 재훈아 빨리.
아, 씨발!
아! 안 된다. 안 된다.
막을게! 내가 막을게, 얘들아! 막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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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막을게!
안 된다.
내가 막을게, 내가 막을게!
야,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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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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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laughs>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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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재훈아!
살려줘, 씨발.
안 된다, 씨발!
재훈아!
개새끼, 씨발.
재훈아! 재훈아! 야,
아, 쏜다, 이거. 아, 지훈이 어떡해, 지훈이 어떡해.
재훈아, 재훈아!
아, 씨.
어, 씨발. 어, 씨발. 어, 씨. 아, 갔다, 갔다.
아, 내가 블루칩 먹고 올게. 이거 내가 잠깐 내려서 블루칩 먹고 올게. 어떤데?
아, 네, 이 새끼 그 아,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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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씨발.
야, 나 한 대 맞으면 간다, 진짜. 아, 씨발. 감동 포인트가 몇 개고. 이 새끼는 차로 막고 있고, 한 새끼는 처맞는 와중에 블루칩 챙기고 있고.
쟤네 그냥 가게 해야 돼. 치러 오는 거 생각하고. 니 치러 오는.
이게 무슨 총이야, 이거?
그 앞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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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가야 돼, 근데 어쩔 수 없어. 가야 돼.
대박이네, 대박이네.
어, 아예? 죽었다, 이거. 보여주던지. 샤빨. Let's go. 에바지, 여기 안 걸리네. 아, <laughs> 킨 거 에바지.
아, 근데 왜 안 맞음? 씨발, 일부러 맞추려고 단발로 해놨는데?
그렇네.
저,
아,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앞에, 갈게.
아, 수탄 떨어지겠는데. 할까?
아, 기절?
어. 누구기, 어디 기절이야?
앞에, 앞에. 이거 라이딩 할 생각해봐.
나무?
응.
여기 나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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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노란핑 나무 기절이야?
연막. 야, 야, 낙하산 떨어진다, 낙하산. 집에, 집에, 집에.
나 확인, 확인.
노란핑 나무 기절이가 혹시?
어, 기절이야, 기절이야. 야, 이거 그거 개낸 거. 야, 저, 야, 집, 빨리 가자.
마무리하러 가자. 마무리하러 가자. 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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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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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쟤 총 없다, 쟤 총 없다. 총 약하다, 총 약하다. 집 둘, 집 둘 내렸거든, 집 둘.
오케이.
총 많이 약할 거야. 갑바랑 이런 거. 그렇지? 삥, 삥, 삥. 삥.
이거 얘 차 붙는데?
미안. 어, 다른 팀일 수도, 다른 팀일 수도 있는데.
아, 야, 내 앞에! 어, 개새끼들, 씨발.
저 왼쪽. 차. 딴 데서 쏜다.
하나 더 있나 혹시?
더 있을 거야. 딴 데서 쏜다, 딴 데서.
멀리 쏜다, 멀리 쏜다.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야, 나.
일단, 일단, 걸렸다, 이거. 이거 걸렸다, 이거.
무조건 걸렸음. 걸렸다. 라이딩한다.
<laughs> 씨발. 대가리 내미는 것 봐라.